몇 번을 얘기해요.
그때 날아오는 밥그릇. 이모는 죽은 엄마 보험금만 노리고
네 엄마 보험금 어딨냐고! 이모가 다 뺏어갔잖아요. 전세금까지 다 빼갔잖아요.
그렇게 은탁은 불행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홀로 생일 파티를 하는데
알바 좀 꼭 구하게 해주시고요. 이모네 식구 좀 어떻게 해주시고 저 남자친구도 꼭 좀 생기게 해주세요. 제발.
그때 그 소원을 듣고 있는 누군가. 그리고 촛불을 불자
너야?
엄마 깜짝이야.
그가 나타납니다.
너야?
뭐가요?
날 불러낸 게 너냐고.
제가요?
대체 날 어떻게 불러낸 거야?
그 아저씨 맞죠? 아저씨 귀신이잖아요. 제가 귀신을 보거든요.
귀신 아니야.
처음엔 다들 그래요. 좋은 곳으로 가세요. 오래 떠돌면 안 좋아요. 그 꽃은 뭐예요? 줘봐요. 아저씨랑은 안 어울려요. 오늘 제 생일이거든요. 아주 우울한 생일.
학습 알바 열심히 하고 붙을 거야.
한마디 해주고 홀연히 떠나는 그 남자.
제 남친은요?